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바른 소리를 내고 있는데 그것을 죄악시하거나 불경스럽다고 하거나 신앙적으로 잘못됐다는 framing을 가미하는 교회나 뭐 예를 들어 지도자나 아니면 주위 크리스천들이 있다? 어, 저는 죄송한 말이지만 썩어가고 있는 교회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만약에 지도자가 그런다? 그러면 저는 참 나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본인만 절벽 아래로 떨어지면 되는데 성도들까지 절벽으로 떨어뜨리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주장을 피력하고 싶습니다. 제가 좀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분들은 뭐가 이, 이미 이 고착화되어 있냐면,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 어, 제가 많이 듣는 질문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몇몇 청년분들께서 저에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고민 상담하듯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어, 자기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이 차별금지법 반대에 대해서 그렇게 명징하게 설명을 해주시거나 교육을 하시거나 뭐 설교 시간에 이런 것들을 명징하게 선포를 안 하시는 미온적인 태도를 보인다. 그래서 본인이 뭐 컴플레인이나 아니면 목사님께 이렇게 여쭤보면은 뭐 말을 돌리거나 아니면 뭐 묵살하거나 뭐 이런 분위기가 있다. 어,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내용들을 정말 정기적으로까지는 아니지만 자주 들어요. 수년 동안 자주 듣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몰라서 그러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알면서도 좌경화되어서 그렇습니다. 이 두 개밖에 없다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크게 보면 이 두 범주 안에 거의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사 년 전부터 뭐라고 이 묘사를 해드렸냐면 무지하거나 악랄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 이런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 이 무지하거나 악랄하거나 어, 진짜 모르고 있거나 알면서도 좌경화되어 있거나 이런 이 두 범주인데, 이것은 이제 또 두 개씩 두 개씩 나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무지한 분들은 첫 번째는 이제 제대로 된 성경적 그리고 팩트 기반의 의과학적인 그리고 과학적인 정보를 이제 알려줄 때 뉴스나 뭐 논문 자료나 아니면 법적인 어떤 자료나 이런 것들을 설명하고 보여줄 때 그 정보를 받아들이고 나서 일종의 참회죠. 지적인 참회라고 할까요? 본인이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정말 순수하게 몰라서 그랬던 거죠. 어, 근데 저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이제 한국 교계에서 지난 뭐 오 년 동안 아니면 지난 뭐 십 년 동안 이런 교계적 상황이나 이런 걸 봤을 때 큰 교단 목사님들이 차금법 반대하시고 또 이제 큰 신학교 총장님들이 모여서 반대하시고 이런 내용들이 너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순수하게 몰랐다? 이거는 음, 좀 이것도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일단은 정말 몰랐던 사람들은 두 부류인데, 첫 번째, 알려주면 돌아오는 사람, 알려주면 성경적으로 바로 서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한테 의과학적, 법리적, 어떤 뭐 과학적, 신앙적, 신학적 이런 것들을 알려준다 할지라도 뭡니까? 안다 하더라도 자기의 아집을 꺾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이 분들 중에서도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알려주면 이제 자기 자아가 일단 깨져야 돼요. 내가 옳다고 하는, 내가 무지하다는 걸 인정하는 게 좀 힘들거든요. 그렇게 점진적으로 긴 시간 동안 어, 설명을 했을 때 처음에는 완강히 부인하다가 서서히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도 있지만 끝까지 끝까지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목사님 포함해서 뭐 평신도든 신자든 다 똑같습니다. 뭐 신학교 교수님들이든 다 똑같아요. 현안 속의 진짜 현안은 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부분입니다. 인간이 바뀌는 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정리해볼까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 무지하거나 악랄하거나. 그러면 무지한 영역에서도 알려주면 바뀌는 사람, 알려줘도 안 바뀌는 사람, 이렇게 있다. 그러면 또 뭡니까? 악랄하거나 어, 좌경화돼 있거나 라고 하는 분들은 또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첫 번째는 차별금지법은 반대한다고 하지만 이제 본인이 피상적인 상상 속의 종교 생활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관련 법안을 제정하려고 하는 정당은 지지합니다. 좌경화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본인을 중도라고 얘기해요. 대한민국은 현재 국가적으로 좌경화가 돼 있기 때문에 중도라고 외치시는 분들 자체가 왼쪽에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왜죠? 우리는 정말 본질적으로 분노해야 되는 어, 핵심 사안에 대해서는 그냥 그렇게 넘어가고, 부수적이거나 왜곡되거나 프레이밍이 가미된 정보들에 대해서는 과도하게 화를 내는, 그러니까 본인의 분노의 버튼이 잘못 눌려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이 영상에선 그런 얘기 하는 영상이 아니니까 일단은 어, 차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금법을 반대한다고 하죠. 왜냐하면 너무 명징하게 비상식적인 독재성을 띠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차금법은 반대하는데 그 차금법을 상정하려고 하는 정당에 대한 지지는 처리하지 못하는 겁니다. 일종의 분열적인 모습이죠. 자기 과바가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계속 얘기하는 건 너무 편향적으로 어, 예수 믿지 마, 영상 몇 개 보고 너 왜 이렇게 이상해졌니, 예전에는 평강 가운데 있었잖아, 우리 다 너무 좋았잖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어, 정확한 성경의 입각에서, 과학의 입각에서 이게 내가 스스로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그런 얘기 들으면은 본인이 흔들리는 이런 코미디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또 이분들이 자주 하시는 얘기가 뭐죠? 왜 분열을 조장해? 우리 교회 조용했는데 왜 분열을 조장해? 그래서 제가 사 년 전부터 한 얘기가 뭐죠?
그건 분열이 아니라 분별이다. 또 오늘 제가 북클럽에서 했던 얘기가 있는데요. 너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 그럼 예민일까요? 아니죠. 예민한 게 아니라 예리해진 거죠. 우리가 잃었던 시각을 되찾은 겁니다. 마치 사도 바울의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벗겨진 것처럼 진실을 이제야 목도하게 된 것이죠. 세상이 남자가, 생물학적 남자가 여자만 들어갈 수 있는 여자 화장실, 여자 탈의실, 뭐 여자 목욕탕 이런 곳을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게 인권이라고, 이게 진보라고 주장하는 현재 이 사회가 미친 겁니다. 이게 비정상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다시 리마인드 해볼까요? 뭐죠? 두 부류가 있는데 무지하거나 악랄하거나. 무지한 건 또 두 부류다. 뭐요? 알려주면 돌아오는 사람, 알려줘도 고집을 부리는 사람. 어, 악랄하거나 이 스탠스에서 뭡니까? 첫 번째, 차금법은 반대한다고 말은 하지만 피상적인 상상 속의 종교 행위를 하거나 상상 속의 신앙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현실과 동떨어진 플라톤주의적인 신앙생활을 어, 하고 있거나, 본인이 영지주의라고 말은 안 하는데 이 우리가 이제 물질계에 살고 있는데 이 현실 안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영적 전쟁에 대해서 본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거나 뭐 이런 스탠스겠죠. 여하간 이런 분들은 어, 차금법은 반대하지만 그 법을 실제로 상정하려고 하는 정당에 대한 지지는 철회하지 않는다. 이건 일종의 정치적 우상이라고 보거든요. 두 번째, 그러면 두 번째 스탠스는 뭐냐? 진짜로 차금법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백이죠. 일종의. 차별금지법이 정말 선한데 저런 극우 또는 아주 꼴통 차금법을 반대하는 교회나 저런 세력은 어, 현 정치권, 오른쪽 정치권이랑 뭐 해먹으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다시 진짜 악랄한 사람들은 뭐냐면 성직자건 뭐 크리스천이건 신학 교수건 무슨 뭐 박사학위 받았건 그런 건 필요가 없어요. 이분들은 진짜 차금법이 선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다른 거죠. 이게 정말 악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책임사자님, 어떻게 목사님이 그럴 수 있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뭘 주의하셔야 되냐면 권위자 편향을 조심해야 합니다. 권위자 편향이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뭐 소위 전문가 집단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면 전문가 자체를 여러분들이 폄하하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이 존중받는 사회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전문가라는 그 권위를 빌어서 본인이 모르는 얘기, 본인이 왜곡된 사고관으로 알고 있는 정보들을 전문가라는 그 권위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사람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문가라고 해서 다 믿을 필요도 없고 전문가라고 해서 다 불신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모든 게 case by case가 된 거예요. 그러면 권위자 편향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의사분들은 이제 의료 분야의 전문가죠. 근데 만약에 의사분들은 다른 분야의 이야기, 예를 들어 자동차의 기계공학적인 어떤 설계에 대한 부분이나 또 뭐가 있을까요? 법조계에 대한 논리 체계나 이런 거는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아, 저 권위자가 얘기하면, 아, 저 전문가가 얘기하면 그래도 무슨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의 이 전문성이라고 하는 권위를 빌어서 전혀 모르는 분야를 얘기하는데도 아, 그래도 저 사람이 얘기하니까 맞겠지. 이게 권위자 편향입니다. 그냥 믿어버리는 거죠. 목사님은요, 신학을 전공하시고 또 성도들을 뭐 양육하시고 또 어, 설교, 뭐 강해 설교를 하고 이거에 특화가 된 사람이지, 그러니까 기능적인 분야가 있는 거지, 이 목사님들이 어, 모든 걸 아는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때 목사님이 그동안 훈련 받으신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야는 목사님이든 일반 성도님이든 어, 뭐랄까, 이 세상을 이해하는 이런 수준이 어, 엇비슷하거나 아니면 목사님이라 할지라도 잘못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굉장히 좀, 어, 좀 조심스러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어, 목사님들 중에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또 어, 소위 말해서 유명한 목사님들 중에서도 훌륭한 목사님이 훨씬 더 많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그렇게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어느 직업군이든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업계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 정말 훌륭한 목사님이 저는 더 많다라고 믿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국민소득 삼만 불 이상 국가 중에서 차별금지법을 지금까지 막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뭡니까? 이재훈 목사님을 시작으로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소위 말해서 초대형교회 목사님들이 길거리 시위하시면서 차별금지법 반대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정말 이 전 세계의 등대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기본 전제로 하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너무 다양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렇게 속앓이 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 권위자 편향에 내가 종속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라고 여러분들이 좀 어, 마음과 어떤 지성적 문을 동시에 좀 두드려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다고 하는 설교권을 갖고 설교를 하시는, 근데 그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런 어떤 직업이 갖고 있는 특수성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본인이 본인의 생각이 하나님 생각이라고 이렇게 좀 뭐랄까 어 약간 경계가 느슨해지는 영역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들은 말씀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대언만 하시고 설교만 하시기 때문에 본인의 말에 논박하거나 본인의, 본인의 말에 반박하는 이런 경험을 거의 안 해보셨어요. 그래서 마이크 앞에서 말하기만 하는 사람들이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저도 마찬가지죠.
어, 내가 다 맞을 수 있다라고 이게 사고가 굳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편향적 신앙관을 곧 바른 신앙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이게 믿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훌륭한 목사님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도 명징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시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질문이 이거겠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그 공동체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열심히 알린다 할지라도 이미 어, 차별금지법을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교회, 또 알려줘도 극우 같다, 이미 좌경화의 분위기가 너무 짙은 교회에서는 여러분 한 명이 할 수 있는 게 구조적으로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 뭐 장로교를 예를 들면 당회가 있는 거고, 또 담임 목사님의 어떤 의중이 어, 강력하게, 그러니까 자칫 잘못하면 작은 교황처럼 목사님이 그렇게 군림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바른 목소리를 낸다고 하면 어, 정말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 취할 수 있는 스탠스는 두 개입니다. 그렇게 모욕과 창피를 당한다 할지라도 긴 호흡으로 오 년, 십 년이라는 긴 호흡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상식적인 스탠스에서 어, 뉴스를 보여주고 바로 알리다 보면 처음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데 과학적인, 의학적인, 법리적인 어, 데이터는 어, 우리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쪽으로 지금 모든 데이터가 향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목소리는 사실에 근거한, 성경에 근거한 목소리이기 때문에 오 년, 십 년이라고 하는 긴 호흡으로 여러분들이 바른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알, 말씀을 드리면 분위기가 점점 바뀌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보가 아닌 이상 뉴스 보여주고 의과학적 정보 보여주면 자기의 사고체계가 처음에는 고집을 부려도 깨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 목사님이든 다른 성도들이든 설득을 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무슨 바로 띠 띄고 바뀌세요 바뀌세요 이러면 안 되겠죠. 긴 호흡으로 바른 정보를 온건하게, 어, 그렇다고 우리가 정중함의 원칙에 매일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케바케입니다. 케바케. 교회에서 막 들고 일어나라 이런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정중함의 원칙에 매여 있을 필요는 없다라는 건 뭐냐면 어, 과격하게 하라는 게 아니라 표현을 하라는 겁니다. 표현을. 소리 지르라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의 의견을 표현하고 피력하라는 거예요. 이런 의미에서 아, 내가 여기서 입 닫고 있는 게 어, 기독교인들의 매너 아닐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런 사고관을 깨라. 이런 문맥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교회를 옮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해보다가 해보다가 오 년째 했는데 안 돼요. 십 년째 했는데 안 돼요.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말 했어요. 너무 큰 상처를 받으시는 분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차별금지법을 명징하게 반대하는 교회를 옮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아, 책임사장님 어떤 교회를 가야 됩니까? 그런 교회가 어딥니까? 라고 물으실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세요.
네이버에 차별금지법 반대 어, 목사 또는 교회 이렇게 검색한 다음에 뉴스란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국민일보든 크리스천투데이든 기독일보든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교회와 목사님의 인터뷰가 실릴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왜 제가 여러분이 스스로 찾아보라 이렇게 얘기하냐면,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바뀌게 될 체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서비스에 너무 익어가지고 교회에서도 종교 서비스처럼 다 누가 떠먹여주면 그냥 입만 벌리길 원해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이 자기의 어떤 하나님이 주신 지성적 능력을 이용해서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그냥 검색해서 찾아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뭡니까? 뭐 길원평 교수님, 조영길 변호사님, 김전 대표님, 뭐 대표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유튜브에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어느 교회에 초청 받았나? 그러면 그 교회, 내가 사는 지역과 가까운 교회에서 아, 이런 분들을 불러서 특강을 하셨구나. 그러면 이 교회 색깔이 드러나잖아요. 그렇게 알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검색을 하시고 내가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와 지성으로, 이성적 능력으로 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찾는 노력을 해보시는 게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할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영락교회에서 목사님들 삼천여 명이 모이는 차별금지법 반대 기도회를 했거든요. 근데 뭐 삼천 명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목사님들께서 한 곳에 모여서 차금법을 반대하는 기도회를 여는 자체가 지금 전 세계에서 이런 나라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거의 유일무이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한국교회가 지금 차금법을 반대하는 기도회를 열건 집회를 열건 이 하나하나가 역사를 써 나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전 세계적 등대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멘토링에 찾아온 어떤 여자분이 이런저런 질문을 할 때 본인이 이제 곧 결혼을 한다 그랬나? 근데 이제 남자친구가 미국인이래요. 어, 그래요? 그러면 미국 가시겠네요? 이러니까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아니래요. 미국인이, 자기 남자친구 미국인이 한국을 오, 들어오려고 한대요. 헉? 아니 왜 그래요? 그러니까 미국의 그 젠더 이데올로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이 성경적이라고 생각해서 한국으로 이민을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지금 바이든 정권 재선되면은 또 미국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이런 의미에서 지금 전 세계적인 영적 선진국이 대한민국이 지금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바른 소리를 내고 있는데 그것을 죄악시하거나 불경스럽다고 하거나 신앙적으로 잘못됐다는 프레이밍을 가미하는 교회나 뭐 예를 들어 지도자나 아니면 주위 크리스천들이 있다? 어, 저는 죄송한 말이지만 썩어가고 있는 교회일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만약에 지도자가 그런다? 그러면 저는 참 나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본인만 절벽 아래로 떨어지면 되는데 성도들까지 절벽으로 떨어뜨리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주장을 피력하고 싶습니다. 하나 더 나아가서 차별금지법은 반대한다라고 나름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모든 게 차별금지법을 지지하는 정당적 스탠스에서 세상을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자기의 정치관, 구체적으로 말하면 오팔육 세대 세계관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세계관보다 높다고 저는 봅니다. 이게 분열적이잖아요. 차별금지법은 반대하지만 그래도 어, 이 정당이 더 옳아. 이게 이상하잖아요. 차별금지법은 반대하는데 바로 그 차별금지법, 생활동반자법, 기본가정법 뭐 이런 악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발의하는, 그리고 그걸 지지하는 정치 지도자를 따르는 그런 지도자가 있다고 하면 이거는 좀 분열적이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제가 좀 적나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분들은 뭐가 이, 이미 이 고착화되어 있냐면 어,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 우리의 적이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의 적이 주사파인가요? 우리의 적이 급진좌파인가요? 우리의 적이 공산주의자인가요? 아닙니다. 우리의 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사단이에요. 그러면 그 사단과의 싸움이 내 마음 안에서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어, 일종의 신플라톤주의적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 안에서도 선과 악이 싸우는 그 치열한 어떤 갈등이 있지만 우리는 사단과 싸우는 이 싸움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물리적인 공간 안에서 벌어지는 실제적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차금법은 반대하지만 어, 차금법을 발의하려고 하는 정당의 지지를 철회하지 않, 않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분들의 주적은 사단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오른쪽 정당과 오른쪽 정당이 배출한 대통령과 그 내각을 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제가 섣부른 일반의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반대할 수 있는 자유와 토론 자체를 억압하고 아예 캔슬해버리는 젠더 독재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검찰 독재 운운하면서 뭡니까? <laughs> 검찰의 팔다리 다 자기들이 잘랐잖아요. 근데 검찰 독재래요. 이게 말이 안 맞잖아요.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분이라도 더 모르고 있는 분들에게 어, 입사각을 넓히기 위해서 저도 정말 자기 부인적으로 좀 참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왼쪽 정당을 지지하든 오른쪽 정당을 지지하든 우린 예수로 하나가 돼야 됩니다. 이건 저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정의가 강같이 흘러야 되는데 이것을 법적으로 차단하고 문화적으로 차단하는 것을 오른쪽 정당을 지지하든 왼쪽 정당을 지지하든 우리들의 최우선순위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하나님의 창조 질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버, 어, 복음적인 논리구조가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하-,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이 명분 아래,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는 그런 성경적인 명분 아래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정당적인 이 지지 성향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딱 올라간다. 그러면 이게 진영 논리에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정리하겠습니다. 참 가슴 아픈 주제인데 제가 많이 듣는 내용이라서 한 번은 이런 내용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오늘 씨지엔 티비에서 어, 방영을 했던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차별금지법을 왜 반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적나라한 영국에서 체포되고 이런 사례들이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긴 했지만 일단 너무 훌륭하게 잘 만드신 다큐멘터리가 있거든요. 어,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이거 무조건 보시고, 그리고 그 영상을 넌 크리스천이든 크리스천이든 여러분들 공유해 주십시오. 적극적으로 알리고 공유하는 게 우리들의 지금 시대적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 목사님께도 우리, 어, 셀 성도에게도 이 다큐멘터리 봐봐, 너가 직접 눈으로 봐봐. 그러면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명징하게 갈릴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지금 우리가 그런 사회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분열이 아니라 분별이다. 참 아이러니한 건 강해 설교가 이렇게 넘치는데 예수님께서 검을 주러 왔다, 이 본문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잖아요. 결국 우리는 <laughs> 세상에 미움을 받을 수밖에 없는 스탠스, 의도적 바보 취급을 받는 스탠스에 고립될 수밖에 없는 존재고, 지금 급진적으로 성경적인 어떤 창조 질서가 파괴되고 있는 와중에 어, 여러분들과 제가 명징하게 공부를 하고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을 해야 된다. 그러면 무턱대고 막 외치고 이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때에 따라서 지혜롭게 긴 호흡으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그리고 정말 어, 좋은 식당을 예약해서 진지하게 말하면 내가 진지하면 상대도 좀 알아듣거든요. 그 비언어적인 어떤 뉘앙스를 통해서 어, 얘가 진짜 진지하구나 하면서 평소에는 안 들을 수 있는데 좀 경청할 수 있는 자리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여러분들의 케바케, case by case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명징하게 선포해야 될 때, 내가 어, 침착하고 신중하게 설명해야 될 때, 그리고 더 좀 더 강하게 설득해야 될 때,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셔서 우리가 바른 어, 성경적 가치관이 잘 지켜지는 하나님이 부어주신 거룩한 책무를 잘 지키는 성도들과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어, 목사님 중에 불쾌하신 분들이 있거나 그러면 어, 깊은 양해의 말씀을 뭐 미리 드립니다. 그러나 제 포지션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교회 분위기와 말도 안 되는 목회 철학 때문에 종속돼서 너무 고생하는 청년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이 꼭 하나 필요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십사 어, 간곡히 부탁을 드리는 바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